경찰 내사 결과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그들에게 있는 책임을 묻지 못하면서 그것을 피하지 못했다고 해서 아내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지라고 하는 것이 정말 이것이 최선인가 의문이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하면은 도로는 영조물에 해당되고 영조물의 관리 책임에 미흡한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국가나 지자체가 일차적인 관리 책임을 지는 게 맞고요. 이제 사람이 죽은 상태이기 때문에 경찰도 거기에 따라 가지고 조사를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이제 경찰 내사 결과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관리 주체에 대한 혐의를 인정할 만한 내용이 없다라고 해서 사실상 그들에게 있는 책임을 묻지 못하면서 그것을 피하지 못했다고 해서 그 운전자에게 아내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지라고 하는 것이 이 사건의 가장 큰 문제점이 아닐까 싶어요. 이런 경우에 뭐 앞차는 피했는데 너는 왜 못 피했냐. 그러니까 잠시라도 예를 들면 뭐 일 초라도 아주 짧은 순간이라도 뭐 한눈을 판 것이 아니냐, 다른 곳을 본 것이 아니냐, 이렇게 해서 전방주의 의무 위반으로 처리하긴 하는데요. 정말 짧은 찰나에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앞차가 예외적으로 피했다고 해서 뒷차가 피하지 못한 것에 대해 가지고 이것은 당신의 과실책임이다 라고 하는 것은 좀 무리한 논리가 아닌가 싶습니다.